휘! 또 밀고 가자. <laughs> 조종 잘해야 돼, 주연아. 조종 잘하고 있어? 오. <laughs> 주연, 주연 계속 가봐. 네가 꼭 할머니 같잖아, 주연아. 네가 할머니 같아. <laughs> 아, 이게 왜 이렇게 웃기냐? 주연아, 저 옆에 물에 오리들 막 헤엄친다. 그치? 주연아, 쭉 가. 계속 가. 어우, 조종 잘하네. 주연이 자전거도 잘 타고 운전도 잘하네. <laughs> 오! <laughs> 오, 야, 저기 오리가 막 헤엄친다, 주연아. 아이고, 한가롭네, 한가로워, 오리가. 아유, 할머니도 운동 열심히 하시는데 우리 주연이도 이제 애기니까 운동 열심히 해야지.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또 올라가려고? 올라갈 수 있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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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, 아야. 야, 힘세다, 힘세. 오르막을 그냥 이 무거운 걸 밀고 올라가네. 어이구, 어이구. 어우, 대단하다. 야, 박수, 박수. 주연이 이제 아빠 태워줄게. 앉아. 어, 계속 내려갈 거야, 계속?